목단이 무슨 괴물 같아요. 아, 개목. 무슨 괴물처럼 너무나 커서 와. 시집 가는 날 개목단이 괴물처럼 큽니다. 오늘이 11월 3일 날 촬영을 하고 있고요. 이거 할까? 그게 밥이 많냐? 이게 밥이 많아? 이거 하자. 이거. 이렇게 캐는 자리가 이렇게 큰 자리를 가지고 있어가지고 이렇게 키가 지금 이렇게 보면 보세요. 이렇게 저하고 제 키하고 이렇게 표시가 나게끔 커요. 키를 보시면 이렇게 나무가 개목처럼 이렇게 올라와 있어요. 이렇게 여러 대로 이렇게 쫙 펴져 있어 가지고 굉장히 많은 세력을 가지고 있어서 큰 정원, 골프장, 미술관 이런 데는 이런 게 필요합니다. 자, 오늘 11월 3일 날 시집 가는 날 이렇게 제가 캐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개목 여러 갈래로 피는 거를 원해서 010-9571-844개 부자목단 농장으로 목단 지금 심는 시기예요. 주문하시면 되겠습니다. 010-9571-844개 부자목단 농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010-9571-844개 부자목단 농장입니다.